수영강사 우충현이라고 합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피부가 약간 지성 복합이라서 목이나 등 쪽에 좀 보이지 않는 부분에서 좀 여드름이 좀 많이 나는 편이에요. 근데 등 같은 경우에는 케어하기가 좀 많이 어렵더라고요. 수영을 하면서도 어, 등에 여드름이 왜 이렇게 많이 났냐 그러면 저도 깜짝깜짝 <laughs> 놀라긴 하거든요. 이게 뭐예요? 아, 요거는 천사팩이고요. 어, 여기는 악마팩. 예, 보니까 천사 같은 경우에는 어, 수분 보습 위주고요. 어, 악마 같은 경우에는 각질 케어해주는 어, 이렇게 두 가지인 것 같아요. 제가 그러면 요거 두 개 한번 제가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악마팩 어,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일단 에센스 양이 함유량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날개 보이시나요? 악마 날개. 천사팩이고요. 제가 한번 뜯어볼게요. 팔걸이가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팔 넣으면서 자연스럽게 착용하면 될 것 같아요. 떠있는 부분은 살짝씩 당겨서 붙여주시면, 제가 그럼 오 주 동안 악마 등팩과 천사 등팩 한번 사용하고 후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다 잘 지내신 것 같아서 악마 등팩이랑 천사 등팩 어, 오 주 동안 사용해 봤는데요. 다시 한번 더 보통을 까 보여드려야겠죠? <laughs> 등 쪽에 여드름이 좀 많으신 분이나 또는 건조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샤워 전에는 악마팩을 사용을 하시고요. 샤워 후에는 또 건조함이 바로 오니까 천사팩을 같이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제 친구 같은 경우에는 가슴 쪽에 가드름이라고 하죠. 가슴 여드름이 좀 심한 편인데 케어가 많이 되더라고요. 좀 노출이 좀 심하신 분들, 뭐 트레이너 분들이나 또는 요가 강사 분들, 또는 이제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노출이 점점점 옷이 짧아지잖아요. 그런 분들을 위해서 좀 많이 강추하는 편입니다. 회원님들이 좀 등 쪽에 어, 여드름 좀 많이 없어지셨네요 이렇게 많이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. 그런 얘기를 해주시니까 좀 자신감 있게 이제 다닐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 강추합니다.